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행복으로 행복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공의 원리에 대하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서 이십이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자기의 일에 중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성공의 원리의 세 가지를 말씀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가 신앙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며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계셔야 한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최선을 다하고 열정을 내고 열심을 가져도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것이 다 헛되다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삶 속의 첫 번째 성공의 원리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가 성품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말씀하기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에 받쳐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근데 어떤 사람에게 쉼을 얻는가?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곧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사람에게서 쉴 수 있다는 거지요. 화가 나 있고 분노가 가득한 사람에게는 가까이 하지를 못합니다. 그 속에는 쉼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신앙만 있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성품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성품 갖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성공의 원리는 열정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의 유명한 사람이 엘리야라고 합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올리울 때에 엘리사라고 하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여러 선지자들이 엘리야를 따랐지만은 그 가운데 엘리사는 엘리야를 얼마나 열정적으로 따랐는지 모릅니다. 나중에는 그 나머지 있는 선지자들이 엘리사를 만류하면서 저는 특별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갈 수 없다고 말하나 여호와의 사심과 나의 혼을 두고 맹세한다고 말하리만큼 그렇게 열정을 두고 따라갑니다. 나중에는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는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기에 하소서라고 구합니다. 과연 이대로 얻었고 다른 선지자들은 얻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이 장 칠 절에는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봤는데 두 사람이 요단가에 있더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중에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돌아오는 엘리야에게 땅에 엎드려 경배하더라고 열왕기하 이 장 십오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의 원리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앙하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정말 섬기는 만큼 주님의 성품도 가지십시오. 그리고 삶의 열정을 갖고 최선을 다하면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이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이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고 천한 자 앞에 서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또한 여러분 모든 삶의 주님의 성품과 삶의 열정 갖고 성공하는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에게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신앙하게 하시고 주님의 성품을 닮게 하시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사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않는 성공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